안녕하십니까. 한국뇌연구원의 류연진입니다. 뇌클러스터 육성 방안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 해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뇌 연구 자원에 대한 어, 정의와 뇌 클러스터가 수립된 그 배경과 또 그 수립하기 위한 국내외 현안 분석과 향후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럼 첫 번째로 뇌 연구 자원의 개념, 그다음에 수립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 연구 자원은 뇌과학, 뇌의학학, 뇌공학 등 뇌 연구의 기반이 되는 정밀 의료의 핵심 자원으로서 질병의 원인 규명, 위험 예측, 진단키트의 개발, 치료제의 개발 등 다양한 융복합 연구에 활용되는 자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뇌 연구 자원은 어, 살아있는 살아계신 분과 또 돌아가신 분의 모든 자원을 함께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희소성이 높은 자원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돌아가신 분의 뇌를 부검해서 신경병리 진단을 통해서 정확한 자원을 제공함으로써 전문성을 요구하는 그런 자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어, 생명연구 자원으로 이긴 하지만 또 하나는 인체 자원이기 때문에 생명윤리법에 근거한 그런 검토가 필요한 자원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뇌 클러스터는 어, 생명연구 자원과 관련된 어, 생명연구 자원 확보 관리 및 활용에 관한 법률 제오 조와 제칠 조에 따른 기본 계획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즉, 바이오 연구산업 혁신을 뒷받침할 수 있는 인프라 조성을 위한 생명연구 자원 분야의 국가 종합계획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뇌 클러스터는 방금 말씀드린 제삼 차 생명연구자원 관리 기본계획에 근거하고 있으며, 또 하나는 뇌 활동에 그 근거하는, 즉 뇌신경망 원리를 근거하고 있는 아이티나 비티 또 씨티와 함께 융복합산업으로 신선업, 신산업으로 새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사 차 산업에 대한 그 대응 방안과 함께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초고령화 사회로서 퇴행성 질환에 대한 사회 경제적인 이슈가 상당히 시급한 상황이고, 또한 사이코패스라든지 우울증, 공황장애, 중독 등 여러 가지 정신질환이 또 사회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미국에 비해서도 저희 나라가 정신질환에 대한 유병률이 상당히 높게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어, 보고가 되고 있어서 이러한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어, 뇌 연구가 상당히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반영해서 지난 어, 이천십칠 년부터 뇌 연구의 방향성이 뇌 신경생물학 분야에서부터 시작돼서 최근에는 뇌의학학, 뇌인지, 뇌공학 쪽으로도 어, 인간 뇌 중심의 연구 방향이 확대되고 있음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 수립 배경과 함께 어, 국내외 뇌은행의 운영 현황과 또 뇌 연구 자원에 대한 수요도 조사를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 국내외 그 뇌은행 운영 현황 중에서 어, 일단 그 영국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의 뇌은행의 현황을 간단히 비교하고자 합니다. 어, 영국에는 어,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부터 뇌은행에 대한 어, 설립 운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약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한 만 삼천 증례의 뇌 자원을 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도에 엠알씨를 중심으로 해서 열 개소가 네트워크형으로 지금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임상 정보에 대한 분류 체계도 마련되어 있지만 어, 신경병리에 대한 어, 분류 체계도 함께 어, 제공이 되고 있고 또 그와 함께 유전체 정보도 어, 연구자들한테 제공해 주어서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어, 노력하고 있는 네트워크 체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보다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가까운 일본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본은 어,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뇌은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천십육 년도에 어, 아메드를 중심으로 해서 여덟 개소가 운영이 되고 있으며 어, 여덟 개소를 퇴행성 질환, 정신질환, 노화 등으로 구분하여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포탈에 오픈되어 있는 증례수는 약 삼천 증례로 나타내고 있지만 실제 그 보유하고 있는 그런 증례는 만 증례 이상으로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난 이천십육 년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어, 제가 있는 한국뇌연구원에서 어, 지금 현재 칠 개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질병관리청에서 세 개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 어, 열 개소가 현재 운영 중에 있고 어, 총 어, 백십팔 증례가 지금 현재 확보되어 어, 연구자들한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구월에 어, 뇌 연구자원 수요도에 대해서 조사를 한 바 있습니다. 어, 뇌 연구 분야의 대표적인 국내 학회인 어, 대한뇌, 어, 한국뇌신경과학회의 선임급 이상으로 어, 천 명의 연구자분들과 케이비비엔 포탈 회원 가입을 하고 계신 어, 백삼십 명, 총 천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뇌 연구 자원에 대한 수요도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어, 이번 어, 설문조사에서는 총 이백오십이 명이 어, 설문에 응답을 해주셔서 응답률은 약 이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주로 어, 대학과 그다음에 병원 쪽에 계신 분으로서 어, 삼, 사십 대의 연구자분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고요. 어, 전공하신 분야는 의약학과 어, 자연과학 쪽의 이학 계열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연구 경력은 상당히 다양하게 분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 연구 자원에 대한 수요도를 어, 조사를 했을 때 어, 가장 높게 나타난 것은 알츠하이머병이 오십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나타났고요. 그와 함께 어, 파킨슨병과 정상 brain에 대한 어, 요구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뇌조직에 대한 수요도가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어, 수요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그와 함께 어, 임상병리 정보, 오믹스 정보, 영상 정보에 대한 어, 수요도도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내외로 어, 다, 어, 물론 뇌조직보다는 어, 낮지만 상당히 어, 수요도가 높은 것으로 저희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그 뇌 연구 자원 또 관련된 정보가 왜 필요하신지를 여쭤봤을 때는 어, 주로 발병 기전에 대한 연구가 상당히 어, 높게 나타났고, 이와 함께 뇌조직뿐만 아니라 뇌조직에 대한 표본 제작이라든지 염색 서비스에 대한 어, 수요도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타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어, 뇌 연구 자원에 대한 수요도 중에서 해외에서 어, 뇌 연구 자원을 이용해 보신 경험을 어, 여쭤봤을 때 어, 이백오십이 명 중에 삼십구 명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셨고, 주로 뇌은행과 또 의료기관을 통해서 어, 뇌 연구 자원을 확보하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뇌 연구 자원을 확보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으로는 십만 원서부터 어, 천만 원 이상까지 상당히 다양하게 분포하였고, 이 비용과 어, 그 횟수를 어, 같이 검토한 결과 연구자분들이 뇌 연구 자원을 어, 그 이용하는 데 있어서 연평균으로 어, 분석했을 때 한 백칠십팔만 원 정도가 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어, 네덜란드 브레인뱅크의 그 뇌 연구 자원 수수료를 예, 기준으로 해서 어, 산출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해외로부터 어, 뇌 연구 자원을 분양받으셨을 때의 그 만족도와 그 만족한 이유와 또 불만족스러우신 경우에는 그 이유를 각각을 예, 살펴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만족하신 이유는 뇌 자원의 품질과 그다음에 관련된 정보가 풍부한 것과 또 뇌 자원의 양과 종류를 어, 만족스럽게 받을 수 있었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어, 불만족스러운 경우에는 어, 분양 신청에서부터 받을 때까지의 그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다. 또 관련된 절차가 좀 복잡했다. 또 있었지만 또 앞서 말씀드렸던 만족하셨던 그 이유와 마찬가지로 어, 뇌 연구 자원의 종류와 또 양이 어, 부족했다라는 의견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설문조사에서는 만족하신 분과 불만족하신 분을 각각을 이제 구분을 져서 설문 결과를 받았던 것으로서 이 결과를 살펴봤을 때는 어, 연구자별로 약간 그 경우의 수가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 또한 어, 뇌 연구 자원의 양과 정보가 상당히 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같이 어, 반증하는 것으로도 예, 보여졌습니다. 또한 국내에 저희 케이비비엔 포탈을 통해서 분양 서비스를 받으셨을 때 만족한 이유로는 어, 빠른 배송을 말씀을 해주셨고, 불만족한 이유로는 어, 필요한 정보가 좀 부족했다. 그 다음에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 빠른 배송이 있었지만 여기서도 또 분양받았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라는 의견도 주셨고, 또, 어, 종류와 양이 좀 부족했다라는 의견도 함께 주셨습니다. 즉, 어, 국내외의 그 분양 서비스에 대한 가장 중요한 그 선결 과제로는 어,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어, 뇌 연구 자원의 양과 종류, 또 그 가치인 정보, 그리고 어, 그 관련된 절차에 따른 그런 소요 시간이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예, 나타났습니다. 그럼 우리 현재 우리 뇌은행은 한 사 년여밖에 되지 않은 상당히 초기 단계의 은행으로서 지금 현재 이천십육 년도서부터 올해까지 했을 때 어, 일 년에서 한 오 년 남짓된 그런 베이비뱅크로 저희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 나라에서 그 바이오뱅크 사업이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이 돼서 한 십 년 이상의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뇌은행은 어, 바이오뱅크랑은 조금 달리 어, 사후의 뇌 연구 자원도 함께 예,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운영 노하우에 있어서 좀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뇌은행을 어, 보다 수요자 중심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도에 어, 유럽 바이오뱅크 그 협회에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어, 바이오뱅크의 운영 단계를 총 세 단계로 나누어서 biobanking 일 점 영, biobanking 이 점 영, 삼 점 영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운영할 때에 가장 포커스를 어, 둬야 되는 그 방향성을 어, 설정한 바가 있습니다. 어, biobanking 일 점 영에는 양에 대해서, 그러니까 뇌 연구 자원에 대한 그런 양에 중점을 두었다면 이 점 영에는 자원에 대한 품질, 또 증례에 대한 그런 임상 정보의 어떤 충실도에 상당히 중점을 두었고, biobanking 삼 점 영으로 가면서 어, 수요자 중심의 수요자의 니즈에 이것이 만족되는지 그거에 따라서 어, 그 바이오뱅크가 얼마만큼 지속성을 갖는지를 결정한다라는 어, 연구 논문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어, 뇌클러스터의 이러한 수립 그 시점이 상당히 저희 뇌은행으로, 뇌은행으로서는 상당히 시기적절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 brain banking 삼 점 영, 즉 수요자 맞춤형으로 그 뇌은행이 운영되기 위해서는 어, 미리 이와 함, 이거에 필요한 정책이나 표준에 대한 시스템을 어, 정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어, 우리나라는 대부분 그 신경병리 부분이 뇌종양에 조금 많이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퇴행성 질환이라든지 정신질환 이러한 부분에 대한 어, 체계적인 어떤 훈련을 받은 병리 교수님들이 상당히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하지만 또 뇌은행에 있어서는 어, 뇌 연구 자원의 최종 그 진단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신경병리 진단이고, 그래서 국내의 여건은 상당히 좀 열악하지만 어, 뇌은행에서는 상당히 필수적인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신경병리 전문 인력에 대한 어, 육성을 위한 어떤 정례적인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예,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 저희가 수요도 조사에서도 많이 어, 나왔지만 어, 뇌 연구 자원의 양, 즉 연구자가 필요로 하는 양만큼 뇌은행에서 이제 제공을 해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케이비비엔이 이제 막 시작될 때 어, 나왔던 뉴스입니다. 즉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영인데 영국은 일 년에 백오십여 개의 증례를 확보한다라는 뉴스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 후 사 년이 지난 어, 십구 년도에 어, 지금 현재 어, 백 증례가 확보가 되었다. 즉, 어, 영국은 일 년에 백오십 증례를 확보를 하는데 어, 저희는 사 년에 걸쳐서 백 증례를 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뇌기증에 대한 어떤 인식의 대국민적인 홍보가 상당히 필요하고, 또 적은 자원이지만 어, 뭐, 어, 많은 연구자가 이용할 수 있는, 즉 효율적인 어떤 배분 체계가 상당히 필요하다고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내의 이러한 동향과 지금 우리의 어떤 현 주소를 같이 함께 봤을 때 어, 초기 그 뇌은행 운영 단계로서 수요자 중심의 그런 어, 뇌은행 운영 품질 관리 체계로 나가기 위해서는 그에 필요한 정책과 표준, 그다음에 정보, 인력에 대한 전체적인 운영 시스템의 정비가 필요하고, 뇌 자원량이 어, 상당히 어, 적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적인 부분과 효율적인 배분에 대한 부분과 또 하나는 어, 확보 채널의 어떤 다각화를 어, 같이 함께 고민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뇌 연구 자원의 정보 부족, 이 부분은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뇌 연구 자원의 정보에 대해서 통합하고 또 각 연구자 간에 또 클러스터 간에 또 클러스터와 연구자 간에 어떤 연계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체계가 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앞서 그 수요도 조사에서도 상당히 높은 비중으로 나왔던 뇌조직에 대한 어, 표본 염색 서비스에 대한 그 부분은 실질적으로 반영을 해서 뇌병리 지원센터를 설치해서 운영하는 방안을 예, 모색하고자 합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그 국내외 현황과 시사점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갈 육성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뇌 클러스터는 현장 중심의 국가 뇌융합 연구지도 선도를 위한 어, 국민 뇌 건강에 기여하기 위해서 뇌 연구 자원의 확보와 활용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수요자 중심의 운영 시스템을 정비하고 뇌 연구 자원의 수급을 안정화하고 어, 연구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아홉 개의 그 이행 과제를 예, 준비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추진 체계는 뇌 클러스터에는 중앙은행과 협력기관에서 두 양 어, 그 체계로 준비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에서는 어, 정책과 표준, 정보 통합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적인 그런 지원과 함께 어, 네트워크 강화를 어, 추진 그 방향으로 설정을 하고, 협력기관에서는 실질적인 뇌 연구 자원의 확보 관리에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 그리고 뇌 클러스터의 윤리적인 안정성과 또 체계적으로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세 개의 위원회를 어, 두는 어, 공유와 협력의 거버넌스 체계로 어, 추진 체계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인 수요자 중심의 뇌은행 운영 품질 정비 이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책과 표준, 인력 세 가지 파트로 해서 첫 번째는 수요자 활용 중심의 엘씨 거버넌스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즉 동의서 구득에서부터 자원과 정보 분양의 기준, 절차에 대한 윤리적인 측면을 검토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어, 엘씨 위원회에는 수요자와 공급자, 그다음, 그다음에 윤리와 정보에 관한 전문가로 예, 구성을 해서 보다 어, 수요자 활용 중심으로 어, 엘씨 거버넌스가 마련될 수 있도록 어, 준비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는 표준입니다. 그래서 뇌 클러스터의 큐씨뱅크를 운영을 하고자 합니다. 어, 내년에 뇌연구 촉진법이 개정이 되면 뇌은행에 대한 어, 법적 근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뇌은행의 어, 윤리 지침, 그다음에 표준 운영 지침, 그리고 다양한 임상 정보에 대한 관리 지침을 정비해서 어, 바이오뱅크 국제 표준을 인증을 받고 이거에 따라서 어, 뇌은행의 그 운영 품질에 대한 자체 평가와 뇌 연구 자원의 품질 관리에 대한 숙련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뇌 클러스터의 가장 어, 중요한 그 관계자인 전문 인력에 대한 양성 프로그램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어, 뇌신경병리 인력에 대한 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또 뇌은행의 여러 가지 실무와 함께 뇌기증에도 상당히 뇌기증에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코디네이터 선생님들에 대한 어, 교육 프로그램을 함께 준비하고자 합니다. 어, 전략 이는 수요자 중심의 뇌 연구자원의 수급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양과 분배, 확보 채널의 다각화를 가져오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홍보를 강화하고 뇌조직에 대한 분양과 공유 원칙을 수립을 하고 어, 확보 채널의 다각화를 위한 해외 뇌자원의 공동 연구용 모델, 즉 브레인시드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전략 삼은 수요자 중심의 뇌 연구자원 서비스 체계를 어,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K-브레인넷을 통해서 수요자 중심의 통합 시스템을 개발하고 또 공유와 협력을 위한 지원 체계로 에이알오를 어, 마련을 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용 뇌병리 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두 단계로 나눠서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에는 주로 어, 시스템 정비와 어, 홍보 강화, 그다음에 연구용 뇌병리 지원센터 설치 운영에 중점을 두고 이 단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클러스터 간의 그 강화 부분과 국제 표준 그리고 어, 해외 네트워크 모델을 개발을 하는데 목표를 두고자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 뇌 클러스터는 어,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은 수요자 중심의 운영체계를 착수하고 또 어, 뇌기증 홍보를 강화해서 뇌 연구자원의 수, 수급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무엇보다도 연구용 뇌조직 서비스를 오픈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산학연 또, 어, 병원의 어, 뇌조직 표본 제작 서비스와 신경부검 진단 자문 서비스를 어, 제공을 해서 어, 기술적인 그런 서비스뿐만 아니라 교육 서비스도 함께 예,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연구 성과의 그런, 어, 보다 나은, 어, 그 활용 활성화를 통해서 뇌질환 관련 진단, 치료, 예방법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연구 효율을 증대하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뇌클러스터의 그 사회적인, 윤리적인 그런 책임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